같은데요.
올해로 그린콘서트 6회 출연째입니다. 취지가 좋았다서 한글을 달려주셨어요.
네. 그러게요.
발라드의 여왕 백지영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노래 기억하고 계세요?
그러려고 그랬어, 돌아가려고. 너의 차가움엔 그래 다 이유 있었던 거야. 나를 만지는 너의 손길 없어진 이제야 깨닫게 되었어, 네 맘 떠나간 것을. 설마 하는 그런 미련 때문에 그래도 나는 나를 위로해. 나 이제 이러는 내가 더 가여워. 이제라도 널 지울 거야, 기억의 모두를 이제 다시. 바보처럼 사랑하는 말하는 널 사랑한다. 나를 잊기 바래, 나를 지워줘. 바보처럼 몰랐어 너희 두 사람 아직 기억하려던 그건 그래 다 욕심이야. 다짐했건만 매일 아침 눈을 떠 지나간 너에게 기도해 나를 잊지 말라고. 제발 지금 내가 바라는 건 내 얘기 너무 쉽게 하지 마. 제발 나를 모른다고 말해줘. 시간 지나 알게 될 거야. 내 사랑의 가치를 이제 다시. 바보처럼 사랑하는 말하는 너 사랑한다. 나를 잊길 바래. 나를 지워줘. 내가 없는 제가 아닌 그 자리에 사랑 채우지 마. 혹시 만날 수가 있다면 사랑할 수 있다면 아프잖아. 사랑한 널 지켜보면 사랑한다. 그 말 한마디를 하지 못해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 걱정했어요. 몸이 안 좋으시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네네.
네.
혹시 또 못 오시면 어떡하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괜찮은 거죠?
괜찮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건강 괜찮죠?
네. 네네.
아프더라도 링거 꽂고 올 친구거든요.
맞아요. 네, 실려가지고 오죠.
예. 그러니까요.
<laughs> 네.
<laughs> 늘 건강하셔야 해요. 자, 우리 지영 씨가 또 여러분께 드리는 선물은요.
감사합니다.
네.
네.
캘러웨이 골프용품이 또 준비가 되어 있네요.
골프백 세트, 보스턴 백퍼즈 100만 원 상당의,
와.
자,
네.
네. 야, 가격 좋아 보여요.
이렇게 선물 드리겠습니다.
그냥 지영 씨 드리고 싶은데.
네.
저희도 마음 같아서 드리고 싶으나.
<laughs>
네. 여기다. 네. 경기도 파주시라고만 적어주셨고요.
시.
시오.
신시오님?
신시호님,
자, 뒷번호가 2651.
네. 51. 네.
신시호 씨.
뒷번호, 네.
내년부터는 잘 좀 써주세요. <laughs>
뒷번호 2651 신시오님.
계세요?
자,
네.
아, 저기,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계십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롯데호텔 1박 숙박권.
축하합니다. 야, 근데 나날이 더 많아지시나 봐요.
빡고.
왜냐면 여기 진짜 너무 빡빡해요.
너무 많아요.
네,
예.
네, 엄청
맞아요.
손이 안
네.
많아요.
들어가죠?
자, 어머머, 두 개 뽑았어.
하나, 어떻게 한 사람 할 수 없어.
한 사람은 불행하다.
자,
어떻게, 누군지 못 봤어요.
저희가 안 봤기 때문에.
네, 파주시 황골로 6, 뒷번호 9323의 양정모님.
어우,
양정모 씨!
양정모님,
네.
이제
와, 바로 앞에 계세요.
오, 야, 야, 어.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롯데호텔 다녀오세요, 아저씨.
<laughs> 자, 우리는
너무 좋아하시네요. 네.
롯데호텔을 뒤로 하고 지영 씨 노래를 듣도록
예. 네,
지영 씨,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린콘서트 잊으시면 안 돼요.
당연하죠.
네.
6회 최다
네.
최다
출연이에요.
아이, 고맙습니다.
출연.
내년에 또 올 건데.
네, 네.
<laughs> 네.
<laughs> 잊지 말아요.
이, 네.
네. 네, 네, 네.
해주실 거죠? 네. 청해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너무 반가웠고요. 이 노래 불러드리고 저는 돌아갈 텐데 뒤에 너무 또 훌륭한 가수들 많이 있으니까 끝까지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잊지 말아요 들려드릴게요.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차가운 바람이 손끝에 스치며 들려오는 그대의 웃음소리, 내 얼굴 비치던 그대 두 눈이 그리워 외로워 울고 또 울어요. 입술이 굳어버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 우리 서로 우리 이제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눈물이 입을 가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혹시 알고 있나요? 뒤돌아서 가슴 치고 그댈 보내주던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 그 사람을 사랑해줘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언젠가는 돌아와줘요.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봐요.